성인 남성의 흡연율이 높아졌다는 발표다. 보건복지가족부가 국민의 흡연 실태를 조사한 결과 성인 남성의 지난해 하반기 흡연율은 사십삼 점 일 퍼센트로 상반기의 사십일 점 일 퍼센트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다. 성인 남성의 흡연율은 지난 구 년 동안 꾸준히 하락했지만 이천팔 년 하반기부터 상승세로 돌아섰다. 여성 흡연율도 지난해 하반기부터 증가세로 반전됐다. 흡연율이 다시 높아진 것은 불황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분석이다. 외환 위기 당시에도 담배 소비량이 급격히 늘어난 전례가 있다. 불황의 그늘이 깊어지면서 서민들의 삶이 갈수록 고단해지고 있는 것이 흡연을 부추기는 요인으로 보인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삼십 개 회원국 가운데 우리나라 남성 흡연율은 삼 위로 나타났다. 더욱 심각한 것은 생애 처음으로 담배를 피우는 연령이 낮아지고 청소년 흡연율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는 점이다. 민간기구를 중심으로 꾸준히 금연 캠페인이 전개되고 있는데도 여전히 골초 왕국을 벗어나지 못하는 데에는 정부의 책임이 크다. 정부가 금연 홍보와 보건소 금연 클리닉 운영, 청소년을 위한 흡연 예방학교 등 금연 정책 사업에 매년 이백팔십억 원의 예산을 쏟아붓고 있는데도 흡연율이 거꾸로 올라가는 것은 이런 소극적인 금연 정책으로는 더 이상 약발이 받지 않는다고밖에 볼 수 없다.